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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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이죠. 포르쉐의 카이엔 쿠페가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포르쉐 카이엔 쿠페. 원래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에 차량 가격은 1억 2,620만 원의 가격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요즘에 포르쉐 같은 경우에 플래티넘 에디션이라는 모델은 거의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카이엔 쿠페에서 1,590만 원이 더해지게 되면은 포르쉐 카이엔 쿠페 플래티넘 에디션의 차량 가격은 1억 4,210만 원의 가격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포르쉐 카이엔 쿠페가 이제 1억 4,210만 원이냐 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약간 좀 부족한 그리고 혹은 뭐 아쉬웠던 옵션들이 더해지게 되면은 최종적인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1억 5천에서 1억 6천만 원 사이의 금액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같은 경우에도 차량 가격이 1억 5,500만 원이라는 금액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가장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고 계시는 블랙 바디 컬러의 시트는 레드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상 시트 같은 경우에는 레드 컬러를 제외하고도 검정, 그리고 베이지와 브라운 총 4가지가 있는 반면 가장 선호도가 높은 것은 바로 보르도 레드 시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플래티넘 에디션의 차량값이 이제 1,590만 원이 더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부분이 달라지냐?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이러한 옵션들이 추가가 되는데 사실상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포르쉐 카이엔 쿠페가 일반적으로 옵션을 넣게 되면은 뭐 적게는 2천만 원에서 많게는 3천만 원이라는 추가 비용이 붙었었지만 플래티넘 에디션만 보아도 뭐 나름 괜찮은 수준의 옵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포르쉐들과 마찬가지로 개구리의 모양새를 현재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은 별명들이 있죠. 개구리를 닮은 익스테리어를 자랑을 하고 있다라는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외계인이 만들었다 싶을 만큼 굉장히 차량 성능이 우수하다는 장점 역시 뿜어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파나메라가 사실 포르쉐에 있어서 거의 주력의 차종으로 많이 팔리고 있었지만 요즘에는 세단보다 SUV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 만큼 역시 상당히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파나메라보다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더욱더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파나메라가 이제 PDLS, 일반 PDLS가 들어가는 반면 까이엔 같은 경우에는 PDLS 플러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향등을 켰을 때 훨씬 더 먼 거리의 가시거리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안전상에 있어서도 그만큼 장점으로 여겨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플래티넘 에디션답게 기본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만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surround view 담아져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조금 더 더해지게 되어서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0만 원의 옵션이 붙게 되어서 앞유리에 열선도 깔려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습기가 좀 찬다거나 했을 때는 확실히 조금 더 시인성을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성에 있어서도 그만큼 향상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블랙 패키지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전면뿐 아니라 제가 이따가 설명드릴 측면과 후면 그 어디에 있어서도 크롬이 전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중후하다는 멋을 가지고 있다라기보다는 훨씬 더 세련되면서도 동시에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끝으로 측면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전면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블랙 패키지가 바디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차량들과 동일하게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지만 A 그리고 C와 같이 윈도우 몰딩 부분에 있어서도 크롬이 들어간 게 아니라 블랙 하이 글로시로 한층 더 dress up 효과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플래티넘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휠이 21인치의 RS 스파이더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물론 뭐 개인마다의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불호가 그렇게 많지 않은 휠의 모양새를 띄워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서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무광 스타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는 만약에 여기서 블랙 휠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옵션이 추가가 돼야 된다는 점, 그래서 그만큼에 해당하는 추가금을 내야 된다는 점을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억 5천만 원의 금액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코 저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고스트 도어도 당연히 달려져 있는데 이러한 고스트 도어는 1열에만 있는 게 아니라 2열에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 접합 유리가 윈도우 4개 모두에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유입되는 소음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크게 잡아주기 때문에 좀 예민하신 분들에게 있어서는 좋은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포르쉐 까이엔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죠. 일반 까이엔이냐 아니면은 까이엔 쿠페냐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사실 프레임은 동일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동일한 거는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lid 부분이 기역자 형태의 왜건 형태냐 아니면 이렇게 우아하게 깎여져 있냐라는 거를 차이점을 두고 있는데, 확실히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2열의 헤드룸이 일반 왜건형에 비해서 쿠페형이 조금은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분명하게 줄어들 수는 있긴 하겠지만 측면에서 보았을 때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쿠페를 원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차량이 어느 정도의 체구가 큰 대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그렇고 2열의 헤드룸에 있어서도 역시나 그렇게 많이 삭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서 충분히 감수를 하고도 남을 수 있는 매력을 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끝으로 후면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후면에 있어서 포르쉐의 포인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후미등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는 많은 브랜드에서 이제 시도를 하고 있지만 원래 원조는 바로 포르쉐가 되겠죠. 얇은 형태의 후미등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야간의 운전자들에게 조금 더 표현 혹은 뭐 어필할 수 있는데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과 측면에 이어서 후면에도 역시나 크롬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블랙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카이엔이라는 레터링 역시 크롬으로 쓰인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검정색으로 로고를 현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후미등 속에 자세히 보시게 되면 포르쉐라는 레터링 또한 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노출을 안 시켜서 조금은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인상 깊게 새겨져 있기 때문에 나름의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트렁크 윗부분 같은 경우에는 스포일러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작습니다. 거의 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무관할 정도로 작지만 기본적으로 스포일러가 요게 끝이 아니라 트렁크 윗부분에 하나 더 스포일러가 있어서 고속 주행을 하시다 보면은 스포일러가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도 있고, 반대로 운전자께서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상시 올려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선택에 맞게끔 자유롭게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기가 쿼드 스타일로 양쪽에 두 발씩 총 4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뒤에서 봤을 때도 차가 조금 더 무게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보여져 있고요. 그리고 디퓨저가 섹션이 조금 나눠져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깊게 파여 있지는 않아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제 고성능의 차량으로 가면은 디퓨저도 당연히 더욱더 공격스럽게 바뀌기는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포르쉐 카이엔 쿠페 플래티넘 에디션 가솔린 3.0 같은 경우에는 다소 아쉬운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쿠페형이기 때문에 왜건형에 비해서는 살짝 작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대형 SUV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그에 비해서 히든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뭐 장애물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섹션 자체가 결코 넓지 않게 뽑아놓은 것은 아니어서 가벼운 짐 정도는 어느 정도 수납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옛날에 우리 왜 본넷을 열게 되면은 본넷이 닫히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 쇠꼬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꼬챙이 같은 걸 이렇게 걸어 놨었잖아요. 그런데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쇠꼬챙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꼬챙이를 여기다 끼워 주시면은 굳이 지금처럼 잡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나름의 편리한 디테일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는 신경을 쓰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하드 타입의 luggage 스크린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탈거를 이제 하셔가지고 따로 뭐 보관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SUV가 사실 세단에 비해서 단점이 하나 있다면 개인적으로는 지상고가 높기 때문에 어찌 되었든지 간에 승차감이 조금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서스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세단만큼 완벽하게 잡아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승차감에 대해서 조금 더 개선이 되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에어서스가 달려져 있기 때문에 트렁크 우측을 보시게 되면은 지상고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뭐 짐을 수납을 하실 때 조금 더 용이하게끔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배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가 같은 경우에는 300만 원 정도가 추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몇몇의 분들이 배기가 조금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스포츠 배기를 원하시는데, 사실 스포츠 배기가 달려있는 차도 있고 안 달려있는 차도 있잖아요. 달려있는 차야 뭐 기본적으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안 달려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는 뭐 사설업체가 워낙에 잘 기술력이 발달이 되어 가지고 그냥 없는 차량을 따로 튜닝을 하셔도 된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배기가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면 과연 실내로 넘어가기 이전에 기본 순정의 스포츠 배기 시스템은 과연 어떤 식으로 들려지는지 배기 한번 들어보고 실내 리뷰 바로 이어가 볼게요. 자, 방금 배기를 듣고 오셨는데 어떠셨나요? 야, 확실히 기본 배기보다는 스포츠 배기 들어간 게 훨씬 더 좋다. 팝콘도 굉장히 시원하게 빵빵 터지는 게, 야, 남자들의 심금을 울리기 때문에 야, 이건 기본적으로 있으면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1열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문을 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보르도 레드 시트가 굉장히 화사하게 담겨져 있는데요. 톤이 밝은 톤이 아니라 어두운 톤이기 때문에 굉장히 묵직한 느낌도 어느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벨트 역시 레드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요렇게 만약에 레드 컬러로 변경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옵션 추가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70만 원이라는 금액이 추가가 돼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뭐 포르쉐는 옵션을 조금 장난질을 심하게 친다라는 브랜드에 걸맞게 요거 시트 색상 바꾸는 데만 해도 70만 원, 야, 조금 너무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끝으로 탑승을 해서 본격적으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탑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보통 자동차들의 시동 거는 버튼은 핸들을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반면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있는 요 레버를 이제 돌려주시면은 시동이 걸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기존에 너무나도 많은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실내는 어느 정도 이제 다들 익숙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핸들을 가장 먼저 봤을 때에는 제일 먼저 이렇게 조그 셔틀이 보이는데요. 이 조그 셔틀을 통해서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chrono 패키지의 시계가 제일 먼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들어갔기 때문에 시인성도 어느 정도 효과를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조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중간부에 이제 위치를 했고, 그 다음에 열선 시트라든지 통풍 시트는 그 아래쪽, 그리고 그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에서도 그랬었지만 내부에 있어서도 확실히 모두가 거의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현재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뭐 나름 은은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공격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드 스티치 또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밋밋할 수 있는 부분을 한층 더 살려놓은 효과를 현재 주고 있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쭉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포르쉐가 요 방패 마크 요게 전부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핸들 정가운데 있는 포르쉐 마크를 기준으로 이런 식의 느낌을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가 없지 않나요? 그렇다면 과연 2열 어떤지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2열에 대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확실히 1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벨트가 현재 레드 색상으로 시트랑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야, 70만 원은 솔직히 좀 선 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그래도 대형 SUV이기 때문에 legroom은 뭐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쿠페형임에도 불구하고 헤드룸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 앉으실 분들을 생각을 해서 꽤나 적지 않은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통유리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다는 것도 분명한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금액대가 1억 5천만 원 정도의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는 것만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가 없어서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4존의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블라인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브랜드들은 거의 다 이제 수동으로 선블라인드를 조작을 해야 되는 반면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 윈도우 버튼을 통해서 창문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선블라인드도 함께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다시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아내주고 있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게 없는 포르쉐 카이엔 쿠페, 이제 최종 리뷰 한번 맞춰볼게요. 자, 지금까지 포르쉐 카이엔 쿠페 이렇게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사실상 제가 최근 들어 포르쉐 카이엔 쿠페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게 되는데요. 왜 그럴까요? 사실 옛날에 포르쉐 카이엔 쿠페만 따지더라도 거의 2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선발주 물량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블랙, 그리고 크레용 컬러 같은 경우에는 금방 구할 수 있고요. 이렇게 3.0 가솔린 내연기관뿐 아니라 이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금방 수급을 해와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까이엔뿐만이 아닙니다. 뭐 파나메라도 어느 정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파나메라와 까이엔 이외의 차종, 포르쉐 차종 금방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포르쉐의 기존에 관심이 많았었던 분들 중에 조금 대기가 너무 오래 걸려서 지친다라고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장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요. 연락 주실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혹은 카톡 아이디로 연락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빠르면서도 동시에 저렴한 견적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